안녕하세요. 페디즈 수의사 이현경입니다. 강아지 몸에 이상이 생겼을 때 다양한 신호들을 볼 수 있는데 소변도 건강 이상을 알려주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소변은 혈액 속의 노폐물과 수분이 신장에서 걸러져 나오는 것으로 소변의 색깔과 냄새, 혼탁 정도를 통해서 질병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강아지 소변 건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상적으로 강아지 소변 횟수는 새끼 강아지는 하루 십에서 이십 회까지도 보지만 일 년 이상의 성견이라면 평균 사에서 육 회 정도를 봅니다. 하루 물 섭취량에 따라서 소변 횟수와 양의 차이가 나기도 하지만 평소와 다르게 잦은 소변을 지속적으로 보인다면 방광염이나 요로결석, 전립선 문제를 의심해 볼 수 있으며 양은 많지 않고 잦은 배뇨를 보이며 심할 때는 배뇨 자세를 취하지만 소변이 나오지 않고 아파하고 힘들어합니다. 소변의 양이 계속 많다면 당뇨병이나 쿠싱, 신부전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소변 이상을 가장 빠르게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소변 색깔인데 정상적으로 건강한 강아지의 소변 색깔은 맥주에 물을 타놓은 것처럼 옅은 노란색입니다. 물을 많이 마셨거나 체내 수분이 많을 때는 더 묽은 투명한 색을 보이는데 일시적으로 투명하고 옅은 소변색을 보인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지속적으로 투명한 소변색을 보인다면 음수량을 체크해보고 다음과 다뇨를 야기하는 당뇨, 쿠싱, 신부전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물을 백 밀리리터 이상 마시고 체중당 오십 밀리리터 이상 소변을 본다면 다음 다뇨로 판단하기 때문에 이때는 꼭 병원에 데려가 주세요. 짙은 노란색의 소변을 보는 경우에는 수분 함량이 적음을 의미하는데 여름철에 땀을 많이 흘리거나 수분 섭취가 적은 경우에 흔히 보이기 때문에 음수량을 체크해보고 음수량이 부족한 경우에는 수분 섭취를 더 시켜주면 됩니다. 그런데 음수량이 문제가 없는데 지속적으로 진한 노란색 소변을 본다면 이는 간세포 손상이나 황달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소변색 중에서 가장 주의해야 하는 것은 붉은색을 띌 때입니다. 붉은색이라고 다 출혈을 의미하는 것은 아닌데 심하게 운동을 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은 경우에는 근육세포가 파괴되어서 근색소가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붉은색의 소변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출혈에 의한 붉은색 소변을 보이는 것인데 신장이나 요관, 방광요도 전립선에 출혈이 있다는 신호로 선명한 붉은색일 경우에는 신장 아래쪽에 출혈이 있다는 것이고 검붉은색이거나 커피색의 경우에는 신장 위쪽에 출혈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 면역매개성 용혈성 질환이나 진드기 매개 원충 간염, 양파 중독 등으로 적혈구가 파괴된 경우에도 혈색소가 소변으로 나와 붉게 보이기도 합니다. 소변의 붉은색이 이틀 이상 보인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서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상적인 소변은 맑고 투명하며 보통 아침 첫 소변은 진할 수가 있습니다. 또 수분 섭취를 적게 하거나 땀을 많이 흘린 경우에는 소변색이 진해지며 육류 섭취가 많을 때는 소변으로 다량의 단백질이 배출되기 때문에 소변색이 혼탁해집니다. 이런 일시적인 경우를 제외하고 지속적으로 탁한 소변을 본다면 비뇨기계의 세균 감염이나 단백뇨가 지속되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병원 진료가 필요합니다. 강아지들을 아플 때 감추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병원에 가면 질병이 이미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검진을 자주 해야 질병의 조기 발견이 쉬워지고 질병의 조기 발견은 치료율을 높이고 아이들의 고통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집에서 주기적으로 소변 검사 키트나 소변 패드를 사용하면 정확한 검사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질병을 추측해 볼 수 있으며 의심 시에는 병원을 방문해서 정확한 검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질병의 조기 진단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결석을 앓았다면 소변의 산성도가 중요한데 스트루바이트 결석의 경우에는 비뇨기계 감염으로 인해서 소변이 알칼리로 바뀌면서 형성이 되는 것이고, 칼슘 옥살레이트는 몸속의 칼슘이 산성인 소변 성분과 만나서 발생하는데 결석의 경우 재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칼슘 옥살레이트 결석을 앓았던 아이라면 소변이 산성을 띠는 경우 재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식이관리를 통해서 결석의 재발을 막아볼 수 있습니다. 또 당뇨가 있거나 신장이 안 좋은 경우, 노령견인 경우에는 이러한 소변검사 키트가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강아지의 소변 이상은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기 때문에 소변을 잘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건강 이상 신호를 빨리 알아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변에서 이상 신호를 발견했다면 병원으로 데려가 정확한 검사를 해주세요. 지금까지 수의사가 알려주는 강아지 소변으로 보는 건강신호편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이나 저희 페디즈 웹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